손흥민 최초의 열애설은 한 꽃집이 운영하던 블로그에 글이 올라오며 시작되었는데요. 손흥민과 같이 찍은 사진과 함께 여자친구에게 줄 꽃다발을 사갔다고 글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블로그 글 제목에 여자친구 김민지님께 선물할 꽃다발이라고 이름이 오픈되며 열애설이 터지게 됩니다. 박지성도 이 꽃집을 이용했다고 하는데 박지성의 김민지 아닙니다. 김민지는 동덕여대 방송연예과 출신의 일반인으로 엄청난 미모와 몸매의 소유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현재 해당 블로그의 글은 수정되어 있고 열애설 사실 여부에 대해 손흥민의 코멘트는 없었고 화제가 되지 못하며 사라졌습니다. 두 번째 열애설은 걸그룹 걸스데이의 미나인데 인터넷 신문사 더 팩트에서 단독으로 보도했습니다. 당시 손흥민은 축구선수로 걸스데이 미나는 걸그룹으로 인기 최정상에 있어 엄청난 화제가 되었는데요. 둘은 한강공원과 삼청동에서 아우디 알 에잇을 타고 자동차 데이트를 즐겼고 손흥민이 커다란 꽃다발을 선물하며 길거리와 카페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고 합니다. 미나 측은 좋은 감정으로 만나고 있다고 열애설을 인정했고 얼마 뒤 결별했다는 사실도 공개했는데요. 손흥민 측은 몇 번 만났던 건 사실이지만 사귄 건 아니라며 열애설을 부인했습니다. 미나가 라디오스타에 출연했을 때 깐죽대는 엠씨들의 질문에 지나간 일이잖아요 라고 하며 언급하기 조심스럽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세 번째 열애설은 한연수의 인스타로 인해 생겼는데요. 인스타에 사진을 올리며 이 일 후면 생이별 웃으며 안녕이라는 코멘트와 독일 국기가 장소 태그로 붙어 있었는데 손흥민이 독일로 출국하기 이 일 전이었습니다. 또 두 켤레의 운동화 사진과 산타처럼 등장해서 님은 그 강을 건너버렸네 라는 글을 올렸는데 이날은 손흥민이 출국한 날이었습니다. 손흥민이 해트트릭을 했을 때 해시태그로 해트트릭을 남기자 손흥민 팬이냐는 댓글에 글을 삭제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 열애설은 별 언급도 없이 조용히 사라지게 됩니다. 열애설이라고 하기에 조금 애매한 상황에서 두 달 뒤 애프터스쿨의 유소영과 진짜 열애설이 났는데요. 유소영이 손흥민을 위해 파주까지 달려갔고 빼빼로데이 선물 이벤트를 하며 자동차 데이트를 했다고 더 팩트를 통해 단독 보도됐습니다. 손흥민은 헤어질 때 손키스 인사를 했는데 당시 손흥민의 골 세레머니는 S였다고 합니다. 블랙핑크 지수와는 두 번의 열애설이 났는데요. 손흥민과 지수는 같은 날 같은 비행기를 타고 귀국했는데 영국에서 경기를 하는 손흥민이 프랑스에서 비행기를 탄 사실이 알려져 열애설이 났습니다. 지수가 런던에서 손흥민 경기를 직관하며 인스타에 사진을 올린 적도 있고 둘이 비슷한 팔찌를 차고 있었는데 손흥민이 팔찌에 키스하는 골 세레머니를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의 팔찌는 선수들끼리의 우정 팔찌이며 지수의 팔찌는 유명 디자이너가 선물한 거라고 합니다. 지수는 손흥민과는 친분도 없는 사이라며 열애설을 바로 부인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